도어 챌린지? 왜 난 이게 안 되지? 이게 왜 움직이냐고. 어떻게 하는 거야? 왜 나, <laughs> 왜 안 돼? 이상하네. 음, 안 돼. 해봐도 계속 해봤는데 그 챌린지 찍기 전에도 제가 언니 무대 받, 보, 받고 이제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계속 연습을 했어요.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되는 채로 그냥 찍어버렸죠. <laughs> 그래서 아 이거 좀 할 수 있을 때 찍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지금도 안 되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.
이미 우린 처음부터 기다려왔던 것처럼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. 몰라 우리 사이. 더.